색감의 차이가 느껴지십니까? 반려동물의 행복한 생활을 위해 만들어진 반려동물 용품 브랜드 위드어스. 위드어스에서 천연 라텍스 고무로 만든 스마일 에그 라텍스 토이는 기존 파스텔 톤의 색상이 적록색맹인 강아지에게 잘 안 보일 것 같다는 소비자의 의견을 적극 반영, 강아지들이 볼 수 있는 노란색, 파란색을 포함하여 더 쨍쨍한 색으로 수정하면서 강아지와 소비자의 반응이 더 폭발하게 되었지. 반려동물을 생각한 위드어스의 디자인은 이게 끝이 아니야. 알록달록한 컬러감의 스포츠볼과 강아지가 물었을 때 입모양이 잘 보이는 puppy ball, 풍선 강아지 모양으로 반려인의 마음까지 싹 사로잡은 라텍스 토이까지 섬세한 디자인 칭찬해. 거기에 강력한 탈취력과 탁월한 순간 흡수력의 미국산 천연 펄프는 기본, 고급스러운 로즈 제라늄향의 표준형 담다패드와 뛰어난 탈취와 강력한 흡수력의 가성비갑 해피데이 패드로 반려인의 선택지를 높였어. 이렇게 다정한 브랜드 위드어스에서는 반려견 용품뿐만 아니라 고양이들에게 인기 폭발 담다 색동 애벌레 낚시대와 뭘 좋아할지 몰라 다 준비한 세 가지 파스텔 톤의 블링 블링한 요술봉 스타일 고양이 낚시대, 마카롱처럼 부드러운 색감의 귀여운 cat ball까지 있으니까 강아지와 고양이를 사랑하는 우리 반려인들, 오늘 위드어스에서 flex 해보는 건 어떨까?